저는 오늘 수요 집회도 촬영은 하지만은 제 마음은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이라도 우리 소녀상 지키는 우리 학생들, 지금 제가 일찍 와서 유심히 봤어요. 지금 수요 집회 참여자들, 가담자들이 지금 많이 와 있는데 전혀 우리 소녀들 눈길 한번 주지 않는다. 이거 정말 냉정히 우리 뭐 구독자님들 외에 모든 사람들이 소녀상 지킴이 소녀들하고 수요 집회 종사자들하고 전혀 과거부터 지금까지 전혀 뭐 일면식도 없는 그런 사람, 투명인간 취급을 하고 있다. 예, 이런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이런 것도 우리가 요구를 해야 된다. 정신 차리라고 요구를 해야 된다. 우리 소녀상 지키는 이 어린 소녀들을 감싸지 못하는 이런 수준이 어떻게 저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할머니들 대변할 수 있으며 저 세계적으로 여성의 인권을 주장할 수 있는가? 나는 이거 정말 대묻고 싶어요. 대묻고 싶어요. 예. 저 앞에 이현이 일당들 지금 나타났고, 저 계상진이가 지금 저기 건너편에서 지금 마이크를 이쪽으로, 양쪽에서 이쪽으로 대고 떠들고 있다. 왜 여길 나왔냐? 이 수요 집회 소녀상 지킴이들 여기에 대한 공격을 하기 위해서. 저놈들은 할 일이 없는 놈들이에요. 여길 나왔을 때도 소녀상 지키는 학생들을 소녀상 철거하라, 수요 집회 하지 마라. 저 우파 꼴통 지금 장난을 치잖아요. 지금 여기 들어오려고. 저런 놈들이에요. 저런 놈들하고 정말 말을 섞는다는 자체가 제가 창피하다. 저런 정말 시래기들하고 말 자체를 섞는 게 길잡이는 창피할 뿐이다. 이제는 더 이상 저놈들하고 말 섞고 싶지 않아요. 이 보세요. 지 갈 길 가면 되지. 여기에다 대고 뭔 짓을 하는 거야.
야, 꺼져, 꺼져. 야, 임마, 꺼져. 야, 꺼져라. 저 정도 되면요, 옛날에 우리가 저 조원진이 일당, 전광훈이 일당들한테 저렇게 근거리로 가면은 경찰에 의해서 우리가 사지가 들려서 저 팽개쳐졌어요. 그런데 쟤네들은 똑같은 입장인데도 경찰들이 하는 짓은 저거 보세요. 쟤네들한테 뭐 꼼짝을 못해요. 꼼짝을 못해요. 저거는 집회 방해, 집회 방해를 하고 있거든요. 저 집회 방해를 해소를 시켜줘야 되는 게 경찰의 첫 번째 임무다. 근데 저놈들한테 사정을 왜 하냐. 우리가 만약에 여기 와서
문재인이가 합의 봤다고
그 짓거리를 하면 우리는 저 멀리 쫓겨납니다.
위안부
지금도. 예, 내가 그 짓거리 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지 않다.
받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저씨,
야, 그 할머니 마스크 씌워드려라.
문재인이 머리털 다 뽑아라.
뭐하냐, 목소리만 하지 말고 마스크도 좀 씌워야, 마스크.
아니, 문재인의 머리털을 뽑아라.
야, 코로나인데 마스크 좀 씌워드려라.
야, 임마, 꺼져, 이 자식아.
뭐하냐, 마스크 좀 씌워드려.
야, 꺼져, 꺼져.
대답이
야, 시래기들 꺼져라, 임마.
아이, 길잡이 아저씨!
야, 임마, 네 아저씨 아니야. 꺼져.
문재인이 배신한 거야? 니들이 배신한 거야?
네 아저씨 아니다.
문재인이 배신한 거야?
네 애비 한번 데리고 와라. 네 애비나 상대해줄게.
문재인이 배신자야? 니들이 배신자야? 얘기 좀 해봐, 도착해고들. 어? 아니, 문재인이가
개소리하고 있지 마라.
야, 주일 일본 대사 강창일이가 천안케어래 되잖아. 야, 그놈 새끼들이 전세 아니야, 전세.
아니, 그것도 그거고, 문재인이가 12억 받고 더 이상 위안부 할머니 거론하지 말래.
그놈들이 전세라니까.
어? 니들이 위안부 할머니 배신한 거야? 문재인이 배신한 거야?
야, 박근혜한테 가서 그래.
야! 길잡이 아저씨! 도착하고! 도착하고!
아, 거기에 대해서 아무 소리 못하는 니들이 도착해주가 맞지.
아니, 도착하고!
지켰어, 지켰어. 아이고, 시래기더라.
야, 강창일에 대해서 말해봐요.
문재인이 위안부 할머니 배신한 거야? 니들이 배신한 거냐고!
강창일이가 일본 천황 폐하란다. 어? 가만히 있을래? 문재인 정권이 너희들 배신하고 있잖아.
얘들이 문재인을 갈라섰나봐요. 저거 보세요.
아니, 문재인이가 그 저기 위안부 할머니들 그 배상하라고 판결했더니 가슴이 아프단다, 가슴이. 어? 문재인이가 너희들 배신해보라 씨야. 말이 바뀌잖아. 억울하지가 않냐?
온도제 시계? 나 몇 도 나왔죠? 36도?
아니, 니들이 얘기하는 애국자 활동은 박재인을 원조를 다 뽑아라!
아, 스가 요시대, 그 다음에 도미타 코지, 이놈도 지금 이제 1년이 돼가지고, 예, 본국으로 가는 모양입니다. 기간이 1년인 것 같은데, 정말 와가지고 제대로 한 일 없는, 예, 한 일이 전혀 없는, 이런 놈들, 또 새로운 놈들 또 오면, 뭐 똑같은 전철을 밟겠죠. 정말 우리가 기세를 좀 높여야 돼요. 뭐 수요 집회든 우리 소녀상 지킴이든 저놈들하고 여기서 뭔가 저렇게 나올 때 저거를 대항을 해서 같이 싸워줘야 언론도 붙고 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냥 침묵. 그냥 떠들어라. 너희들 떠들어라. 우리는 우리 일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했던 그 자체가 여기에 전범기, 이스라엘기, 그 다음에 성조기가 여기 들어와서 소녀상 바로 뒤에서 휘날려도 외면을 한다. 그런 외면은 정당하지가 못하다. 비겁하다. 아니, 저렇게 옆에서 떠드는 거 자체, 저거는 무시해도 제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무시 전략으로 가는 순간에 걔네들이 여 앞에까지 와서 소녀상을 농락하고 여기에 전범기가 휘날리는, 이렇게 휘날리는데도 그거를 외면하고 수요 집회를 하겠다고 여기서 수요 집회를 하나, 이거는 잘못됐다. 이거는 뭐 저 길잡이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거를 봤으면은 뭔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두 번이나 제가 그 일장기를 저쪽으로 물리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수요 집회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제가 여기서 쫓겨나는 이런 일이 두 번이나 있었다. 두 번이나 있었다. 그리고 뭐 이 얘기는 또 한 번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한 달여 전에 여기에 저놈들이 나타나서 저런 썩어 빠진 저 빨간 깃발 여기서 자기네들이 저쪽으로 움직일 때 우리 소녀들이 거기에서 거부를 하면서 매달리면서 그놈들하고 실갱이가 붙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은 넘어져서 병원에 실려가고 남학생 남자는 경찰서에 연행이 됐다. 연행이 되는데도 이 수요 집회에 참가하는 이 사람들은 전혀 외면하고 그런 와중인데도 수요 집회 하니까 수요 집회 쪽으로 사람들을 모여라 이렇게 했던 사람들, 내가 거기에서 지적을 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저놈들하고 뒹굴어서 싸워야 되나, 주먹다짐 해야 되나 이런 소리를 한다. 도대체가 정신 상태가 어떻게 돼먹은 사람들인지 수요 집회할 자격이 없다. 수요 집회를 주관할 자격이 없다. 소녀상 지키는 소녀들을 외면하고 전범기가 펄럭이는 이 자체도 무시하면서 수요 집회 보여주기 위한 수요 집회를 진행하는 이 수요 집회는 안 하는 게 낫다. 안 하는 게 낫다. 저 길잡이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집회는 쇼 보여주기 위한 집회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집회하지 말고 저렇게 할머니들을 농락하고 소녀상을 농락하는 저놈들한테 한마디라도 외치고 가라. 그 시간에 소녀상을 능멸하고 수요 집회를 방해하는 이 사람들한테 30분이든 20분이든 그 사람들한테 한번 싸우는 모습을 좀 보여라. 그런 약한 모습을 가지고 저 썩어 빠진 저 일본을 어떻게 상대한단 말이냐. 좋은 얘기로 한다고 저놈들이 30년 동안 해서 들었냐? 들었냐? 그리고 대법원에서 그런 판결, 1심에서 그런 판결이 나왔다고 대통령님이 정말 좀 어렵다 이런 말을 했다고 바로 대통령을 공격하는 이런 수요 집회 집행부들, 도대체가 뭔 생각을 하고 수요 집회를 30년을 붙들고 왔는지 나는 여기에 대해서 울분이 쌓여요. 울분이 쌓여요. 진정으로 그 많은 할머니들 지금 돌아가시고 15, 6분, 14분만 남았는데 과연 30년 동안 정말 그 할머니들을 위해서 싸워왔는지 정말 되묻고 싶다. 할머니들을 위하는 건 하나의 일부분이고 우리는 그거보다 무수히 많은 큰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라. 제일 1순위가 저 할머니들을 위해서 우리가 시작된 단체다라는 거 분명히 인정하고 고지를 해라. 그리고 나서 그 외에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여러 방면에 힘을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이 아닌가. 그 할머니들이 항의를 하고 이용수 할머니가, 나 이용수 할머니 편드는 거 아니에요. 이용수 할머니가 잘못된 얘기든 뭐 옳은 얘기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할머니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그 일 외에도 여러 가지 일을 우리가 지금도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일일이 할머니들한테 그 후원에 대한 그거를 쓰지를 못한다. 그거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나라에서 도움 주는 외에 좀 도움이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 이런 식으로 그 할머니들하고 대항을 했어야지. 할머니들은 나라에서 책임지고 우리는 경제적인 거는 상관이 없다. 그런데 왜 할머니들을 여기에 불러내가지고 찬 아스팔트 바닥에서 일반인들은 저 할머니들을 위하는 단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오도를 시키냐. 그래놓고 그 할머니들을 외면하고 뭐 좀 사달라 그래도 돈 없다 하고, 이거는 기본이 안 돼 있다. 그리고 소녀상 수요집회 천회를 기점으로 이 소녀상을 기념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관리를 안 하니까 저런 놈들이 와서 훼손을 하니까 그거를 보다 못해 우리 소녀들이 이 소녀상을 보호시키겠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 1856일 동안 지금 하고 있는 만 5년 이걸 하고 있는데 왜 이 소녀들을 외면하고 자빠졌냐. 정신 차려라. 나 이 얘기 정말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내부에 잘못된 뭐 저 사람들 더불어민주당 소속 아닙니다. 예, 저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더불어민주당 뭐 윤미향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가 됐을 뿐이지 그 전 지금 저 사람들의 과거 예, 이런 거 찾아보시면 예, 우리 더불어민주당하고는 격을 달리한다. 예, 격을 달리한다.